다음으로 벽돌의 내구성과 미관을 유지하기 위해 발수제 시공을 진행합니다. 발수제는 벽돌의 수명을 연장하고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벽돌은 다공성 재료로 물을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 발수제 처리를 하지 않을 경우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빗물과 습기에 노출되면 벽돌이 변색되거나 얼룩이 생기고 반복적인 습기 흡수와 건조로 인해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습기가 벽돌 내부로 스며들어 곰팡이와 이끼가 생기면서 위생과 환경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. 발수제를 시공하지 않으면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. 물이 벽돌을 통해 내부로 침투하면 단열 성능이 저하되고 지속적인 습기 노출은 건물의 구조적 안정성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는 건물 수명 단축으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수리 및 유지보수 비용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됩니다. 특히 벽돌 손상이 심할 경우 발수제 시공 비용보다 훨씬 높은 복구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발수제 시공은 초기 비용이 발생하더라도 장기적인 안정성과 비용 절감을 위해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.